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바라고 있으니 내가 가야 할 길을 알려 주십시오. 시편 백사십삼 편 팔 절 말씀. 자족할 줄 아는 사람에게 경건은 큰 이득을 줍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세상에 가지고 오지 않았으므로 아무것도 가지고 떠나갈 수 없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생명의 창조자시요 공급자이신 하나님, 우리는 주님께 고백합니다. 우리의 생활 양식과 사회 질서는 부조화를 만들어내서 주님께서 창조하신 조화로운 세상과는 거리가 멉니다. 우리는 우리의 계획과 생각 그리고 행동을 추동하는 새로운 경건을 갈망합니다. 미래 세대를 위해 이 땅을 보존하고 서로의 자원이나 재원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천구백칠십오 년 나이로비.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